페도틱코리아는 국내 최초로 국민 발 건강과 산업 현장의 신발 안전 문제를 다루기 위하여 설립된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페도틱은 인간의 발과 보행의 문제를 발 보조기와 신발류를 통해 해결하고 있습니다. 발이 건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하여 페도틱 교육과 pedorthist 양성, 그와 관련된 페도틱 연구 위탁, 제품의 생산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발과 하지와 관련해서 20년 넘게 대학병원 의사들과 일을 했습니다. 그를 통해서 발이 개인 건강의 척도이자 삶의 질을 좌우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고령화 시대를 맞이하여 발 건강은 국가의 막대한 의료보험 부담을 경감하는 차원에서 바라봐야 합니다. 그래야 다양한 정책과 사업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잘 걸어야 의료비가 줄어들지 않겠습니까? 이런 사업과 발 건강 증진을 위하여 협동조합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설립한 지 얼마 안 된 법인이라 임원 6명과 조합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주목적 사업 분야에 뜻이 같이 하시는 분이 있다면 페도틱 교육을 받고 민간 자격증을 주고 회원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현재 대구 경북 지부를 비롯하여 전국에 8개 지부를 만들고 있습니다. 발의 종류가 다양한데 그 중에서도 이제 뭐 평발이라든지 요족이라든지 정상 발이지만 이제 아픈 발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발을 교정하는 기술과 신발류를 제작해서 당뇨 환자나 관절 환자들한테 사용하거나 무지외반용 신발을 만드는 등 여러 가지 연구를 하고 있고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20여 개가 넘는 특허와 각종 기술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pedorthist를 양성하는 교육 능력이 있습니다. 페도틱 코리아의 pedorthist들은 맞춤형 인솔을 제작하기 위해 전국 한 120여 개 병원하고 연계를 맺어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를 통해 당뇨 관절화뿐만이 아니라 장애인을 위한 맞춤 신발도 제작하고 있습니다. 기능성 신발류에는 TPS라는 이제 6층 구조로 만든 바이오풋이라는 제품을 쇼핑몰을 통해 일반인들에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한 앉는 자세에 대한 연구를 통해서 앉는 자세를 평가하고 그에 따른 맞춤형 방석을 제작하여 보급할 예정입니다. 우리 사회가 지금 선진국으로 도약하고 있는데요. 페도틱코리아는 건강한 발 건강을 통해 우리 사회의 거버넌스가 개인은 건강하고 가정은 행복하고 일터는 안전하고 사회에는 활력이 있고 국가는 의료비 경감이라는 선순환 구조를 갖도록 국민의 발 건강을 돌보는 최일선에서 제 역할을 충분히 실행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